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셀프 체크인 했고 지금 짐 붙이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그 좌석을 미리 보려고 했더니 만 원 추가해야 된다고 그래서 <laughs> 도착해서 했습니다. 음, 짐 붙이고 나가는 길.
아, 그래? 어?
아, 여기 택시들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장난 아니고 옛날 그때 왔었을 때보다 사람이 진짜 많아졌어요. 삼 번. 과연
택시 타요. 흑돼지 먹으러 가는 길.
어머, 카카오 티, 카카오 모양 봐.
응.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돌 하루 봐.
근데 우리가 탈 차는 일반이에요. 아, 흑돼지 왔어요. 여기 다 엄청, 여기도 화려하다.
진짜 대박이야. 이 집이랑 늘봄이랑 흑동가 양, 양대 산맥.
이렇게 어떻게 먹는지 나와 있었어요. 와, 이게 제일 인기 많은?
어, 흑동가.
맛있겠다. 오뎅이에요, 여보? 오뎅이야, 여보?
와, 질겨.
저게 알고 봤더니, 어머, 안 먹어.
엄청 질겨 보이지?
어.
얘 껍데기도 흑돼지 껍데기 그거 아니야.
흑돼지 껍데기였대요.
서울에서.
오뎅인 줄 알았는데.
이거 원래 콩가루 찍어 먹는 건데.
아, 껍데기를 처음 봤어. 냠냠냠.
와, 와우. 저 일 인분 더 시켰습니다. 엘젓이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
또 시켰어요.
여기요. 어, 이걸 가운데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고 밥, 밥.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나 버섯 된장찌개랑
요거, 요걸 찍어야 돼. 흑털.
어디? 나 그거 못 먹는데?
아, 일단 잘라내면 돼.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불 때문에 다 없어져.
녹아요?
어, 녹아.
벌써 삼 인분째. Let's go go go.
사 인분째, 둘이서.
아, 사 인분째.
삼 인분이 아니라 사 인분.
아, 네, 네네. 요즘 택시가 황금 택시래요.
제주도 금택시.
<laughs> 한 열 번 했나? 콜 전화까지 불렀는데 드디어, 드디어 잡았습니다.
택시 없다는 것도 되게 웃겨.
와. 어? 어, 저건가요? 아니, 어, 얘인데? 와, 와, 예쁜 곰돌이다. 제가 느낀 신라스테이는 어, 사람들이 엄청 북적북적하고 젊은 사람들이 많다? <laughs> 뭔가 로비가 시끄러웠던 적은 처음이다. <laughs> 음, 흑동가에서 한 진짜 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저기 그 신라스테이 앞에 무슨 그 음식거리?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맛집 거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하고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여운 느낌이다. 응. <laughs> 어, 그리고 아까 설명 많이 해줬는데 여기 체크아웃 열두 시고, 어, 아, 그 라운지가 한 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음, 새벽 한 시까지. 그래서 많이 이렇게 놀러 오는 건가? <laughs> 아, 이게 뚫려 있어가지고 아까 엄청 샤.
음. 양양양양 어디라고 했죠?
왼쪽이요.
여기서 왼쪽. 음. 룸은 아늑하다. 코지. 아늑하네요. View를 볼게요. 와, view는 내가 나온다. 음. <laughs> 헉!
진짜 어디 있나 똑같네.
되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View. 자, 이렇게 아늑한 화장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쉴게요.
이번에 주차장 있는 찾고
갔다 왔는데 너무 피곤하다. 너무 해먹고 싶은. <laughs> 굿밤. 네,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렌터카로 갈 거예요. 택시 타고 이동할 거라서 이따 봐요. 얘도 같이 왔어. <laughs> 체리. 아, 여기가 제주 원거리. 네. 여기 아까 있었던 왜, 아이고, 무거워가지고. 이동. 우와, 완전 깨끗하다. 렌터. 우와, 여기는 지금 세차 중이신가? 차 받으러 가는 중. 여기 진짜 세차가 신기하다, 그쵸? 차는 예스 렌터카는 저렇게 되는구나. 와, 제주도 여러 번 왔지만 이렇게 기스가 심한 차는 어, 어쩔 수 없나요?
이거 좀 심했다. 그지? 뭐.
아니, 아, 요즘 차가 비싸다 그래가지고 그 뭐지? 삼성 카드로 되어 있는 제주도 렌터카를 했는데 어, 제주도 한 왔지만 이렇게 상한 성한 차는 처음 봐요. 어, 그래도 한 삼만 원, 아, 문 안 열려. 한 삼만 원 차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어? 스틱이야, 스틱?
어?
스틱.
스틱?
아, 스틱 아니야? <laughs> 아, 처음 봤어, 이런 차는.
아니야, 아니야.
와우. 아니, 깨끗하게 청소한 거 맞아? 가죽 다 텄어.
어?
가죽이 다 텄어.
어차피 우리 거기까지만 가는 거 타는 거니까 거의.
완전 끈적거리고. 에어컨을 나올까요?
아, 기름 반 있으면 사진 찍으려고.
기름은 얼마예요? 와. 아, 냄새나.
와, 무슨 냄새?
사진만 찍어도 미남 미녀가 되고 인생샷이 되는 휴엘이 수국축제.
약간 화난다. <laughs> 약간 꼬리꼬리한 냄새. 약간 뭐지 약간? 그 냄새 있잖아.
빠르고 스리랑한 아틀란
응.
무슨 냄새냐면 어...
지도입니다. 잠깐! 렌트카 사무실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대형 지도가
행주 안 씻은 행주로 닦은 느낌.
어.
포함된 할인 쿠폰북 챙기셨나요? 안 챙기면 손해! 할인받으면서 여행하세요.
와, 나 이런 차는 진짜 처음인데 싼 게 비지떡이다? 정말 괴롭다.
응.
택시 타고 다니고 싶어. 택시가 더 깨끗했어. 이건 완전 더러워. 찝찝하다, 찝찝합니다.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예를 들어서 그 행주 안식 먼지 냄새. 아, 그치만 참는다지만 너무해! 이럴 줄 몰랐어. 아반떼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연식을 우리가 못 봤나?
이게 옛날 거야.
아, 앞서서.
볼 거였으면 블루투스 갖고 와서 나 옛날에 그 기억나?
어,
우리 샤오바이 뒤에다가 블루투스 해놓고 타고 다녔었던 거. 차라리 그렇게 했지. 내가 이걸 좀 볼게.
블루투스가
아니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너무 슬퍼. 바다다.
어.
예쁘다.
이쪽이 그때 그 꼬치버거 먹던 데 아니야?
와, 성게, 전복, 문어, 멍게, 소라.
멍게, 소라.
아, 얘는 뭐에다 찍어 먹어요? 아이고. 간장. 간장. 음, 음.
어때?
어머. 안녕. 아이고, 아이고, 졸려, 졸려. 아유, 졸려. 맛이 어땠어요?
나 진짜 너무 맛있었어.
유, 아.
아, 잠깐 쉬어가가지고 그것 좀 사갖고 가자.
아. 네. view도 좋다. 강아지도 너무 귀여웠어요.
어, 너무 귀엽지?
응. 여보한테 왜 찢은 거야? 와.
왜 나를 미워했을까?
아, 진짜 에메랄드.
짐도 있겠다 들어와서 놀다 올까? 이제 여기 와서 이거 오랜만에
아, 와.
진짜 너무 이쁘지?
진짜. 와.
와, 여기 투숙객 전용 이거 풀장 있는데, 아, 여기서 그냥 묵어도 될 것 같아.
아. 와.
여기는 애월더 선셋이에요. 내돈 내산. <laughs>
와. 사진을 많이 찍지만, 어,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이쁘지?
이렇게. 그냥, 사실, 사진은 잠깐만 찍고 가도 될 듯.
아, 너무 이쁘다. 그냥, 그냥 너무 이쁜데?
찍었을까? 못 찍었나? 와. 도착했음.